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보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 강세 중인데 굉장히 잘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장전 8분 전인데 오늘 상승 중인 코인 보면은 미나도 새로 상장이 됐고, 근데 이제 미나코인은 지금 많이 이번에 올라갔었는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장중에 1조 넘어갔다가 지금 이제 1조 밑으로 좀 내려온 상태죠. 많이 갔다 왔습니다. 지금도 많이 뜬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타이밍 좋게 이제 미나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좋을 때 만들어졌다 보니까 추가적인 우상향은 조금 나올 수 있겠지만 앞전 전고점 4400, 어제 이제 거의 600%, 700% 가까이 갔기 때문에 그렇게 좀 바라보는 거는 좀 불가능해 보인다. 현재 구간에서 그냥 적당한 반등 정도는 볼 수 있다. 그 이하로 보면 폴리메시, 뭐 파워레저, 기타 등등등 쭈루룩 나머지 코인들이 지금 잘 올라오고 있죠. 그죠? 오늘 이제 비트는 조금 약해요. 비트는 현재 3%밖에 올라가지 않고 있는데 단기 저항이 약간 부딪힌 다음에 지금 좀 눌림세가 나타나고 있지만 그 약간 상승을 할 때에 나머지 코인들 현재 너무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는 지금 어떠냐? 이번에 많이 올랐지 않았냐? 단기 상승으로. 지금 풀매수 가능해? 자, 이제 요런 부분도 좀 궁금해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한마디로 좀 정의를 해서 두 가지를 한 번에 좀 얘기를 한다면, 현재 비트는 여기 자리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자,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게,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오늘이 25일이니까 24일 아침 종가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여기를 기본으로 했을 때, 24일 날 어제 종가를, 이제 어제 종가니까는 가격이 여기가 되겠죠. 4,400에 왔을 때, 그럼 여기서 끝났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풀매수를 할 거냐, 추가 매수를 할 거냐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쵸? 상당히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반면에 누군가는 엄청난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풀매수에 대한 부분은 비트코인 4,400이 뚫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판단으로 좀 하되 아직은 좀 좋게 볼 수는 있다. 여기까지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가격이 4,500이고 장중에 4,700 넘어갔다가 여기를 맞고 밀린 상태죠. 4,700, 한 45만원, 50만원 살짝 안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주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길어서.
여기를 보니까 21년도 불장 때 조정받았던 그 구간까지 지금 온 상태예요, 비트가. 자, 그러면은 이제 못 가냐? 자, 이런 개념보다는 아직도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네, 공간이 조금 더 남아 있어요. 아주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조금은 더 열려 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번에 중요한 게 아직 그 비트가 지 영역 구간에 못 갔어요. 무슨 얘기냐면 올해 1월부터 요만큼 올랐다가 이제 쉬어갔잖아요. 여기 찍고 쉬어가고 있는데 현재는 밑에서 출발했다가 찍고 쉬어가냐. 자, 요 부분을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쉬어가는 부분인데 쉬어가지 않는다면 굉장히 큰 강세가 한번 나올 수 있고요. 자, 강세가 나올 수 있는데 그 개념에 대한 강세 어떻게 좀 봐야 되냐면, 뭐에 대한 강세로 봐야 되냐면 지금 비트가 이제 여기를 박스를 돌파해서 뚫어준 것처럼 여기 위에도 뚫어줘서 올라가야 될 자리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숙제거리는 이제 이거지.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요렇게 있으면 지금 여기까지 왔다 이거예요, 비트가. 그리고 조금만 더 오잖아. 그럼 여기 저항이 이제 부딪힌다. 부딪히는데 여기를 막고 조정을 줄 거냐, 아니면 여기가 뚫릴 거냐. 자, 이 문제에 지금 직면하기 거의 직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비트 상태는. 그러면 어떻게, 아직까지 올라갈 폭은 좀 있구나. 올라갈 폭은 남아있는 상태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공간을 어떻게 좀 활용을 할 거냐. 만약에 아까 봤었던 여기 공간을 지금 요 정도에 있는데 올라와서 조정받고 여기를 뚫게 된다면 굉장히 많이 가줄 거예요, 이번에 시세가. 자, 그런데 제가 아직은 얘기를 하지 않겠지만 제가 이번에 이제 뉴스를 좀 보니까 뭐 비트코인 1억 8천을 본다. 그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1억 8천까지 본다라면은 앞전 전고점이 뚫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올해 나올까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 올해 이 시장이 지금 기회를 주면서 잘 올려주고 있는데 그 올려주는 속 중에서 굉장히 위험한 게 하나 있어요. 정말 위험한 한 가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지. 그 뭐라 그럴까. 막 훨훨 날아가 준다? 훨훨 날아가 주는데 뭘 안고 가고 있냐면 안에 폭탄을 들고 날아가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내 코인 아직 뭐 본전도 못 오고 이제 막 수익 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한데 폭탄을 가지고 가고 있어, 비트가. 자, 이렇게 된다면 위에 좀 많이 올라갔을 때 안 좋은 흐름도 만들어지겠죠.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좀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이제 계속 얘기를 조금씩 바꾸면서 비트가 좋은 시장이 안 좋은 부분도 지금 같이 언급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걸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현재는 일단 비트는 좋게 보자. 현재 오름세 어디서 끝날지 모르겠지만 이 오름세를 한번 최대한에 다 먹어보자. 자, 그렇다면 이제 자유롭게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현재는 이제 비트는 한 5,000 정도 예상이 됩니다. 5,000 정도 가격을 보면은, 자, 5,000이 왔을 때, 그러면 아까 전에 이제 공간 남았다고 한 자리가 5,000인데 여기가 뚫리게 되면은, 근데 뚫렸을 때가 장중이 아니고 종가로 끝나야 됩니다. 아침 땡 하는 순간 종가로 끝났을 때 추가 상승을 조금 깊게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5,000을 넘어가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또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거기에 따른 대응 준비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이제 뭐 미나처럼 이렇게 이제 상장이 되다 보니까 많이들 물리셨을 거예요. 근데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번 비트가 지금 올라가지고 있을 때, 이번 상승 때 물리면은 무슨 그 일이 생기냐면요, 폭탄이 터질 수 있습니다. 작년처럼 그 하락장 때 21년도 있죠. 그거와는 비교가 안 돼요. 아셨죠? 그러니까 절대로 물리지 마시고, 단타 치고 또 사고 단타 치고 또 사고 해서 꼭대기에서 물리지 마시고, 이번 상승 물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작년과 같은 하락폭, 비트코인이 있죠. 하락폭에 거의 몇 배 이상의 데미지가 나올 겁니다. 자, 작년 1년만 보게 되면 굉장히 하락폭이 컸죠. 근데 이거보다 더 무섭게 나온다고? 뭐가 터질까요? 이거는 뭐에 대한 다 다른 하락이죠? 상승 대비해서 이제 눌림폭에 대한 하락이고, 이번에 얘가 올라갔다 이제 밀리게 되면 제대로 된 폭락장이 올 겁니다. 대비를 해야 되겠죠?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뭔가 이제 뭐 사지 말라 뭐 그렇게 유도를 하는 게 아니고, 수익이 잘 나고 있거나 중간에 조절을 잘하자라는 뜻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이 좀 시작이 됐고, 비트가 현재는 3% 올라서 3.2% 올라서 4,560만 원에 마감이 좀 되었네요. 잘 끝났습니다. 자, 주봉으로 보니까 장기 이평선 돌파가 된 상태에서 박스권까지 뚫어주고 모양이 상당히 좀 좋은 부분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긍정적으로 봐도 괜찮다. 자, 요런 사이에 또 올라와 주는 게 알트코인들이 또 버버벅하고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카이버 지금 이번에 박스가 뚫렸습니다. 오늘 아침 종가로. 그 다음에 스테이터스 잘 가고 있죠. 자, 중간에 아무리 흔들어도 팔지 않는다. 중간에 흔들 때 팔게 되면은 비트가 흔들리지 않고 있는데 팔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계속 가져가 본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알트들도 뭐 비트도 기타 등등등 나머지 좀 쉬었다 가는 애들도 오름세가 지금 잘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린다면, 자, 박스를 돌파했잖아요, 이미. 그죠? 자, 지금은 비트코인이 박스권이 돌파돼서 위에서 놀고 있다. 자, 놀고 있다면 뭐 추매나 신규를 해야 할까, 요거를 고민을 좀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요거는 통상적으로 봤을 때 평균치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가격이 다르고 손실권이 다르고 수익권이 다르고 추매할 수 있냐 없냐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 할 수 있는 부분은 체크를 잘해서 사전에 물타기 계산기를 좀 활용해 가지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보게 되면은 오늘장으로만 좀 놓고 보겠습니다. 오늘장. 오늘은 어떻게 될까? 비트가 이제 올라가 줄까 보다는 비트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가 자, 이제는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을 받게 되는데 눌리게 되면은 한 4400에서 한 4380 정도까지 조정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조정 때 시장이 다 빠지는 게 아니고 누가 갈 수 있냐? 그동안 못 갔던 코인들이 다시 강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활용을 좀 해야 돼요. 언제까지? 비트가 지금 정상적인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주봉상 보더라도 박스가 돌파되면서 이제 뚫어줬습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도망가는 게 아니고 파는 게 아니고 아, 조금 더 가져가야 되겠구나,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되겠죠. 예, 만약에 비트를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조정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쪽으로 방향을 열어두시고, 알트를 보유하신 분들은 다시 상승 기대를 조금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전반적으로 뭐 비트부터 알트들까지 좋은 시장이 계속 연속이 되고 있는데, 자, 가장 중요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상승을 보고 막 수익 보고 좋아도 그 뒤에 뭐가 올 수 있다? 뭘 가져가고 있다? 비트가 비트 플러스 폭탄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자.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